구현지 신인 선수가 경기 투입. 대구 최고 졸업하고 일 라운드 이 순위로 팀을 들어왔는데 지금은 에스케이 슈글즈가 가로채기에 이어서 신다빈의 득점이 이어집니다.
아, 가로채기예요. 앞선 상황에서 실책이 있었고 또 인천이 밀고 들어오는 과정에서 신다빈 선수가 잘 끊어줬거든요.
네,
그리고 득점까지 잘해줬습니다.
맞습니다. 돌아 내려가며 이어진 아 안쪽으로 찔러주는 패스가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놓쳤어요.
가로채기 성공. 강경민이 빠르게 속공 슈팅! 이번 슈팅은 손목의 스냅만을 활용해서 재치있게 득점으로 연결, 경기를 뒤집어 놓고 있는 에스케이 슈글즈.
지금도 계속해서 중앙을 좀 고집하고 있는데 그래도 윙 선수들의 슈팅 능력이 있기 때문에 코트를 조금 넓게 쓰는 게 필요하고요.
네.
실책 이후에 빠른 백코트도 필요합니다.
자, 이제 공을 뺏긴 이후에 바로 적극적인 수비가 가로채기를 만들어냈어요. 스카이!
어, 성공이에요.
들어가는군요. 아, 강경민이 왼손을 하늘에서 잡고 그대로 그냥 꽂아 넣었는데 굴절되면서 득점으로 연결이 됐어요.
네, 공이 조금 높은, <laughs> 높지 않았나 생각됐는데 아, 점프력이 대단합니다.
네. 사실 이가은 선수는 이번 공격이 좀 당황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착지와 동시에 슈팅이 만들어졌고 득점으로 연결됐던 에스케이 슈글즈의 스카이 플레이입니다. 송지은과 강경민, 강은혜 쪽으로 투입. 여유가 있네요. 자, 일단 뭐 힘으로 수비수를 밀어내면서 득점으로 연결시켰던 강은혜입니다.
네, 빠르게 공격 진영으로 넘어왔고 강은혜 선수에게 좀 가중처벌까지 이 분간 퇴장까지 유, 유도해낼 수 있었는데 더 협력 수비를 잘해줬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중앙 수비가 지금은 순식간에 얼음이 되면서 강경민 선수가 놓치질 않네요.
네, 워낙 스피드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타이밍을 뺏어서 지금 머리 위로 런닝슛을 던져줬습니다.
엠티골로 공격 전개. 중앙에 송지은 뒤로 흘려주고 강경민 이어받습니다. 패스 feinting, hopping, 그리고 슈팅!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종합 선물 세트로 만들어 보였던 강경민.
호핑 동작을 통해서 수비를 완전히 제쳐냈거든요.
네, 주는 척하고 호핑하고 슈팅까지 마무리.
지금도. 네, 아, 때리는 줄 알았을 거예요, 아마.
네, 천천히 뒤쪽에서 공격 조율합니다. 이제 전반전 약 이 분여 남아있습니다. 강경민의 돌파, 그리고 슈팅까지. 강경민 선수가 이제 득점이 터지기 시작하니까 연속 득점으로 연결이 됩니다.
네, 초반에는 개인 플레이를 이용해서 던졌던 슈팅이라고 하면 지금은 강은혜 선수를 이용한, 이용해서 슈팅 찬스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네,
에스케이는 이런 패턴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강경민 드리블, 가장 편한 득점.
네.
빠르게 올라와서 비어있는 강은혜에게 패스가 연결되고 그대로 육 미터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정도 점수 차면은 로테이션이 가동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베스트 멤버가 지금 총력전을 펼치고 있어요.
네, 주전 선수들의 몸이 아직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뭐 코칭 스태프나 팀에서 선수들이 계속 경기를 뛰면서 몸을 끌어올리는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네, 시즌을 소화하면서 점점 손발이 맞아 들어가고 또 볼 감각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각해서 계속해서 투입시키는 것 같은데요.
강경민 선수가 전반전에 오 득점, 드디어 이제 후반전에 첫 득점이 기록이 됐습니다.